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SK케미칼이고요. SK케미칼 오늘도 좀, 어, 상승 나오고 있는데 과연 어디까지 갈지 얼마나 잘 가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K케미칼이고요. 제가 십일 일 영상에서 자리 만들어주면 진입해봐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자리, 요 자리 조금 심, 심상치 않죠? 아니면은 요 자리. 음, 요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리를 보셨다고 하면은, 어, 진입을 하셨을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워낙에 이제 좋은 종목이라서. 그랬으면 우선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을 조금 하시고 접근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선 SK케미칼 같은 경우는 잡으신 분들은 그냥 쭉 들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매출도 안정적이고 이익, 이익적인 측면에서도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다. 중장기 종목으로는 이제 좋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어쨌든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가 SK바이오사이언스가 개발을 계속하는 한 이 수혜를 그대로 받을 것이다. 누가? SK케미칼이 지분율 구십팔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잖아요. 지속되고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지금 뭐, 어, 뭐 롯데리아도 그렇고 직원들 뭐 계속 확진자가 추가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봐주실 수가 있겠다. 뭐 오일선 깨지 않는 한 쭉 들고 가셔도 되시고요. 뭐 고점 부담되시는 분들은 지금 덜어도 되고, 이렇게 한 번씩 찍었을 때, 아니면 오일선 깨면 어, 그때 조금 챙기고 더 밑에서 잡고, 뭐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대응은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당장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지금 당장 어떤 뭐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차분히 지켜봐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어, 편안하게 지켜보시면 되겠다 라고 이제 생각되는 부분. 어쨌든 에스케이바이오스가 내년에 상장한다고 하죠. 내년에 상장할 때까지도 이제 SK케미칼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대신 이제 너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은 있을 수 있겠죠. 이제 그때 약간 진입해서 중장기적으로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점도 가능하겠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추천주, 제 추천주 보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음, 유니쌤 칠천 원에서 이제 사달라, 칠천 원 부근에서 여러분들 접근해라. 칠천칠십 원 찍었어요, 어제. 제가 저번 주부터 말씀드렸었는데 기회를 안 주다가 딱 어제 칠천칠십 원. 이거 기다리신 분들은 아마 들어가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거 십 퍼센트 먹는 거거든요. 칠천 원인데 칠십 원 차인데 이거 뭐 그냥 들어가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분명히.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한양이엔지. 요것도 여러분 제가 원래 맨 처음에는 만 원에 추-, 만 원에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보니까 요 자리가 심상치 않은 거라, 어? 계속해서 눈에 밟혀서 제가 당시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여러분들 이거 한양이엔지 현재가 부근에서 잡아보세요. 그 현재가가 만 칠백 원, 만 칠백오십 원 이랬었거든요. 현재가에 좀 잡으시고 이때 떨어지시면은 분할로 매수해서 평단 관리하시면 되니까 우선 여기서 잡아보세요. 한번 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세요. 여기요. 여기 이렇게 계속 여기 이러니 제가 여기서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있었겠습니까? 결국 튀어졌죠. 이거 오 퍼센트 수익이에요. 잡으신 분들. 응? 수익 축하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어, 이때 잡으셨던 분들 지금 소량 들고 계시다고 하면은 그냥 조금 보시, 예, 그거는 다 이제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접근하셔도 되시고요. 어, 아니면은 못 사신 분들은 안전하게 보시려면 요, 요 라인에서 평단 잘 맞춰주시는 거. 중장기 종목으로도 괜찮기 때문에 요런 거는 여기서 평단 맞춰주시면은 수익 가능하시다. 어, 어, 수익으로 나오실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 그래서 지금 뭐 칠백 원, 칠백오십 원에 잡으신 분들은 우선은 수익 조금 실현하시고요. 나머지 소량으로 더 보시고 조금 떨어지면은 그때 밑에 채워서 중장기로 보셔도 되시고, 아닌 분들은 그냥 다 수익 실현하셔도 돼요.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수익일 땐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라. 언제 나와도 된다. 다만 이렇게 확실한 수익이 있었을 때는 무조건 수익으로 나오셔라. 이런 걸로 나중에 어, 계속 안 팔고 질질 끌고 있다가 어, 막, 어? 시장 안 좋아져서, 그거는 이제 주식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진짜 시장 안 좋아지면 빠질 수는 있잖아요. 주식이니까. 그럴 때 이제 막, 아, 나 그때 팔걸, 팔걸 이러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수익 봤다, 실현했다 그러면 챙기시고 매수가를 지지로 보시면 되죠. 매수가를 지지로 깨면은 이제 보합권에서 정리를 하고 더 밑에서 다시 잡아서 또 수익으로 나오고, 요렇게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도 제가 추천을 드렸, 드렸었고, 이것도 지금 제가 뭐 이천칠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사이에서 평단 잘 맞춰주셔라. 그러면은 뭐 진짜 평단 맞추신 분은 이천칠백오십 원이겠죠. 오늘 이천구백삼십 원까지 가서 요것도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가능하신데, 이런 거 여러분들 뭐 이천팔백 원에 사셔도 수익 가능하세요. 이천팔백 원에 수익 사셨다고 하더라도, 어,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건 어쨌든 평단 잘, 평단 관리가 우선 최우선이고요. 그리고 수익 잘, 수익으로 나오는 거, 여러분들 수익 잘 챙기시는 거. 사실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는 더 보셔도 돼요. 사실상 저는 앞자리 바뀌는 것까지 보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워낙에 이제 흔들림이 많고 지금 오랜 시간 횡보하다 보니까 그래도 윗꼬, 윗꼬리 달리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계속 힘을 위로 이제 가려고 힘을 모으는 것 같기는 한데, 우선 수익 같은 경우는 챙겨주시고요. 소량만 좀 더 들고 가시던지, 그거 이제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매수가 지지로 보시던지, 아니면은 어, 난 좀 안정적으로 할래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평단 잘 맞춰주셔서 하면 돼요. 어, 수익 다 챙기셔도 돼요. 수익일 땐 여러분들 거니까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 대신 요런 거 수익 이렇게 줬는데 못 먹고 나왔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제 추천주로 수익을 봤는데 여러분들 이거 수익 못 챙기면 저는 진짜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좋아요 이럴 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이제 추-, 제 추천주는 여러분들의 좋아요를 먹고 오르기 때문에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지 더 잘 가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수익 난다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 딱 일주일째거든요. 일주일째인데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물론 중장기 종목, 아직 매수가 안 온 종목, 매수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셔야 되세요. 일주일도 안 됐는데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대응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계속해서 제가 어떤 추천주를 주고 있는지, 그 추천주들을 어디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계속 공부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이 뭐냐, 최대한 안정적인 종목으로 안정적인 가격을 주, 드리려고 한다. 사실 어제 제가 찍어드렸었어요. 엠에스 오토텍도 찍어드렸었는데 이것도 매수가 안 오고 아침에 십 퍼센트 올랐고요. 제일테크노스도 어제 찍어드렸는데 매수가 안 오고 오 퍼센트 올랐고요.
어, 또 뭐 있지? 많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하라고 안정적인 가격대 드리는 거라서 어, 뭐 이런 거는 오천오백 원 드렸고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 제가 하루만 일찍 말했어도 어제 말했었거든요. 어제 말했었는데 못 잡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이건 육천 원 부근. 그러니까 별 차이 안 난다 하시면 그냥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분할로 평단 관리만 자신 있으시면 쬐끔 뭐 십 원, 이십 원, 뭐 칠십 원 요 정도 차이는 그냥 대응하셔도 돼요. 최대한 안정적으로 드리려고 이렇게 드리는 거라서 이게 제가 뭐 라이브로 여러분들이랑 대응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진짜 부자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 부자로 만드는 게 제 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해요. <laughs> 그래야 더 잘 가니까. 그래야 여러분도 부자 되시니까. 무튼 이 외에도 이제 제 추천주 수익 많이 나고 있고 어제도 축하드리는 영상, 축하드린다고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매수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려요. 그래서 이제 다른 영상들에서 이제 이것도 축하드렸다가 저것도 축하드렸다가 하고 있는데, 어, 무튼 이제 제 추천주 여러분들 뭐 꼭 사셔라 이런 건 아닌데 공부를 하셔라. 아니면은 이제 저와 호흡 맞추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소량이라도 매수를 해서 이제 패턴을 한번 감을 익혀달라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고생하는 종목 이런 것들 막 하시지 마시고, 그 대응도 제가 잘 해드리고 있잖아요. 최대한 가이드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뭐 너무 좋으니까 좋다고 말씀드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런 거는 제가 딱 말씀드렸거든요. 요 라인, 요 라인 밑에서 평단을 맞춰달라. 그럼 여러분들 수익 나올 수 있다 라고 이제 제가 에이치엘비 영상에서 이 전 영상 보시면 알거든요. 말씀을 드렸었어요. 요런 것도 여러분들 다 가이드 제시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다. 어, 계속 말씀, 어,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제 영상 한번 보셨으면 계속 봐주시고 꾸준히 봐주시고 다른 영상도 봐주시고 해달라가 이제 포인트인 거예요. 무튼 이제 오늘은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을 거고요. 다음 영상은 내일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 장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내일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 좋은 추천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꼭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저 아침마다 이거 확인하거든요. 구독자 얼마나 늘었는지, 여러분들 좋아요 누른 영상 뭔지 날마다 확인하고 있으니까 저한테 꼭 시그널을 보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더 열심히 종목 뽑죠. 아시겠죠? 꼭꼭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